안녕하십니까. 청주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재판상이혼과 협의이혼의 차이점, 그리고 유책주의와 파탄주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이혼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협의이혼과 재판상이혼이 있는데요. 협의이혼이라는 것은 당사자 부부가 이혼하기로 합의하고 그에 따른 세부적인 조건까지 모두 협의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법원에 협의이혼 의사확인서를 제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서 재판상 이혼은 부부 일방이 한쪽을 상대로 해서 법원에 한쪽을 상대로 해서 소를 제기하고 법원이 강제적으로 이혼을 결정하는 것으로서 민법이 정한 이혼 사유가 있는 때에 가능합니다. 재판상 이혼에 대해서는 민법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부부 일방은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했을 때, 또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할 때, 배우자 또는 직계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자기 직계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또 배우자의 생사가 삼 년 이상 분명하지 아니할 때, 마지막으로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 어느 사유 중에 하나가 해당이 되면 가정법원에 이혼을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유책주의와 파탄주의는 무엇이냐? 우리 민법은 유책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혼인의 파탄이, 혼인 파탄의 원인이 아, 그 책임이 있는 배우자가 아, 그 파, 파탄을 원인으로 이혼을 청구할 수 없다 하는 입장이 파탄, 어, 유책주의입니다. 아, 유책주의. 아, 다만 혼인관계 파탄에 대해서 어, 책임자라도 상대방이 그 파탄 이후에 혼인을 계속할 의사가 없, 없는 것이 이제 객관적으로 명백하다. 그러면 비록 혼인의 파탄이 이제 전적으로 있는 책임자라고 해도 어, 이혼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파탄주의입니다. 어, 최근 판례로, 어, 판례는 어, 어, 이런 어, 유책주의에서 어, 파탄주의로의 어, 현상이 지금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어, 혼인 파탄에 대해서 어, 주된 책임이 있는 배우자가 그 파탄을 원인으로 이혼을 청구할 수 없, 없지만 어, 배우자가, 상대방의 배우자가 어, 객관적으로 어, 혼인을 계속하지 않을 것이 명백한 경우 어, 혼인 파탄에 전적인 책임이 있는 배우자도 어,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를 인용하는 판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더불어서 어, 최근에는 어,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것에 대한 판단 근거로 유책 배우자도, 어, 유책 배우자도, 어, 혼인 유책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혼인 생활을 계속 강제하는 것이 일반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고, 혼인제도가 추구하는 목적 등에 비추어서, 어, 혼인관계에 대한 유책 배우자의, 어, 이혼 청구가, 어, 그 유책성이 중하지 않다.
어, 이혼 원인이 존재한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유책 배우자에 대한 이혼 청구도 어, 전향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입장에 있습니다. 어, 혼인관계는 어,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가가 강제적으로 혼인관계를 어, 유지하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따라서 어, 서로 인간답고 행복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혼 청구를 보다 전형적으로 받아들이고 판단하는 것이 어, 지금의 판례, 어, 판, 어, 재판부의 추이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재판상 이혼, 협의이혼의 차이점과 유책주의, 어, 파탄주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